이제 다시 시작하죠. 네, 할게요.
탄아, 미아 갈까? 미아 갈까?
다니는 엄마만 관심.
미아 갈까?
엄마만. 엄마, 엄마, 엄마밖에 몰라.
미아는 아담이가 갈 거예요? 갈 거예요? 가자, 가자. 가자. 가자, 가자. 아담, 갈 거야?
다니 난리 났어, 엄마만.
간다고?
응. 웃고 이게 돌아다니는 거야. 응, 응, 엄마.
가자고, 가자고.
가자, 가자. 우리 다니 갈 거예요? 갈 거예요?
아담이 내려와, 아담이, 아담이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탄이도 내려와.
다니도 좀 내려와.
응. 엄마 저기 있잖아. 엄마한테 가자. 엄마. 가자. <laughs> 귀여워. 탄이야, 우리 저기 가볼까? 수학으로만 가려고. 똥 눌러해? 냄새 맡고 다니네, 그래도. 엄마가 마음에 드는 장소가 없나 보네. 어머, 어머. 발걸음이 급한 거 보니까 똥이 아주 마려운가 봐. <laughs> 여기도 아니야? 파이 같아.
무서워. 무서워. 총총총총총. 아, 누나 잘 가고 있어. 걱정하지 마. 지금 바빠, 타니. 마음이 급해. 아담이는 왜 이렇게 벙져 있어? 누나만 쳐다보고 있어. <laughs>
집에 가서 잘 자. 집에 가서 잘 자. 아니, 우리랑 갈까?
Breathe, your moment soon will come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